그래서 많이 있어도 별로 효율이 안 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미량요소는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 자, 미량요소는요, 마그네슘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서 그냥 갈게요. 미량요소 얘기만 할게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미량요소는 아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붕소, 아연, 철, 구리, 망간, 몰리브덴 이렇게 여섯 가지를 가지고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양은 적지만 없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걸 학자들은 이렇게 설명했어요. 최소 양분율 뭐 이렇게 이런 이론으로. 이 이론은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나무 쪽으로 된 물통이 있다고 가정했을 때 나무 쪽 하나하나가 하나의 요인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질소, 뭐 이게 뭐 온도, 광, 수분, 질소, 인산, 가리, 칼슘, 마그네슘 뭐 쭉 이렇게 돼 있다고 가정했을 때 요 통에 물을 담을 때 이 중에 어느 쪽 하나가 만약에 절반밖에 안 된다. 그러면 이쪽으로 물이 이렇게 셀, 셀 거잖아요. 그래서 그 이상을 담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얘기를 밭에 실제 필드에 적용하는 걸로 바꿔보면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질소가 백 킬로그램 부족한 곳에 필요한 곳에 백이십 킬로그램를 공급했어요. 그럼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여유 있게 공급했다라고 그냥 해석을 하고, 인산 오십 킬로그램 필요한 곳에 오십 킬로그램, 가리 육십 킬로그램 필요한 곳에 육십 킬로그램 공급했으니까 질소, 인산, 가리는 다 백 퍼센트 충족됐다라고 전제를 할 때 철이 한 일 킬로그램 정도 필요한 토양에 영 점 오 킬로그램밖에 지금 존재하고 있지 않다. 먹을 수 있는 게. 그러면 이 밭의 전체적인 수량은 오십 퍼센트를 향해서 달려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질소, 인산, 가리가 충분히 있다 하더라도. 이 철이 뭔데요 도대체? 철이 뭔데 이 정도의 영향을 미치나? 철은 뭐냐면 가리가 필요하면 가리를 데려다가 과정에다가 싹 집어넣어주고, 인산이 필요하면 인산을 데려다가 가리를 싹 집어넣어주고, 어느 어느 공정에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너는 일로 들어가, 너는 일로 들어가 이런 걸 컨트롤하는 역할을 되게 잘하는 애. 그걸 책에는 뭐 산화환원 효소의 뭐 촉매 역할 이렇게 그런 역할들을 잘하는 애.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부족하면 얘네들이 적재적소에 타타타타타타탁 배치되는 이, 이게 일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많이 있어도 별로 효율이 안 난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미량요소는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 아까 제가 다량요소 효과를 저하시킨다, 호르몬에 이상을 준다. 아까 호르몬 이해 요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오이 고과를 얘기하면서 옥신이 완전히 균형 잡히게 분배되지 않으면 오이가 꺾인다. 한쪽에 치우치면. 그래서 옥신의 합성은 일반적으로 크게 문제되진 않거든요. 그리고 아연이 우리나라의 지하수에 좀 충분히 있어요. 여유 있게 있어서 아연 결핍은 사실 잘 안 나와요. 그러니까 합성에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동, 배분 이런 데에 문제가 좀 생기면 오이가 꺾어진다라는 거예요. 아까.
한쪽에 많고 한쪽에 좀 적고. 그래서 아까 제가 오이 농가에 요즘 곡과가 많이 줄었어요 라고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는 이 붕소에 대한 시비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중요해졌어요. 여러분들 붕소는 과용하시면 안 되고요. 살짝 살짝 하시는 거고요. 절대로 한 번에 많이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붕소는 중요한 점들이 계속 알려지면서 예전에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 배추, 무 농사를 지을 때는 붕사비료를 반드시 뿌렸어요. 근데 그거 이외에 다른 작물을 할 때는 붕사비료를 거의 안 뿌렸어요. 지금은 거의 모든 작물에 붕사비료를 거의 뿌리고 시작합니다. 왜 그러냐면 역할이 예전보다 훨씬 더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이런 호르몬에도 영향을 미친다, 미량요소가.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앞에 말씀드린 거예요. 질소. 구리나 몰리브덴이 부족하면 질소의 효과가 떨어진다. 아연이 부족하면 인의 효과가 떨어지고, 철, 망간, 붕소가 부족하면 가리의 효과가 떨어진다. 붕소가 부족하면 칼슘의 효과가 떨어진다. 이런 거예요. 얘를 줘도, 얘를 줘도 얘네들이 부족하면 효과가 떨어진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과수를 하는데 당도를 좀 올리고 싶어서 가리, 황산가리가 됐든 무슨 가리가 됐든 쫙 나름대로 열심히 밀었는데 목표만큼의 당도가 잘 안 나오더라. 그럼 원인이 뭐냐? 다른 요인일 수도 있지만 이런 요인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나에 꽂히지 말라고 자꾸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도 올리고 싶다? 당도 올리는 거 가리? 어, 난 가리를 줄게. 그게 기본이긴 하지만 가리 이외에 다른 것들이 부족하다 그러면 이건 또 얘기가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균형은 잡고 가셔야 돼요. 자, 붕소결핍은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요. 시간이 거의 다 됐으니까 제가 하나만 더 드리고 마무리 짓게요. 이거는 딸기에서 주로 보이는 붕소결핍 증상이에요. 특히 저온기에. 아까 보시면 칼슘 결핍이랑 거의 증상이 비슷하죠? 거의 증상이 비슷해요. 이렇게 꽃받침 끝이 타는 증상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어린 잎, 새로 나오는 잎의 끝이 타는 증상을 보여요. 여기 지금 사진이 있구나. 자, 요거 증상하고 칼슘 결핍 증상이 거의 똑같기 때문에 실제로 딸기 농가에서는 이 증상이 십이월 달, 어, 일월 때 십이월에서 일월 정도까지 나오고 그 이후에 잘 안 나오는데요. 이런 증상이 나오게 되면 칼슘 결핍으로 인식하는 경우도 많아요. 수경재배는 일단 딸기는 주로 수경재배가 많으니까 제가 수경재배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증상이 나올 때 이게 칼슘 결핍인지 붕소 결핍인지 명확하게 판단하기 어렵다. 이럴 때 일단 증상을 먼저 보시는 거예요. 지금 요 증상을 잘 보세요. 요 형태, 요 형태 잘 보세요. 요게, 아이고, 요게 칼슘 결핍의 증상이에요. 시작할 무렵에. 조금 더 진하게 보이면 더 보기가 좋으신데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냐면 녹색인 곳과 갈색인 데의 경계선을 보세요. 여기도 녹색과 갈색의 경계. 물론 칼슘 결핍도 이렇게 나와요. 칼슘 결핍은 경계가 그렇게 뚜렷하지 않고 마치 먹물이 휴지에 싹 스미는 것처럼 우리 그라데이션이라고 그러죠. 샥 퍼져 들어가는 것처럼 그런 스타일의 형태를 보여요. 붕소는 이렇게 선을 딱 그어서 움직이는 그런 형태를 많이 보입니다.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상황을 보고 아 이게 칼슘 결핍이다, 붕소 결핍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일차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데 만약에 어렵다, 아 이거 뭐 어떤 거는 경계가 보이고 어떤 건 경계가 안 보이고 막 이렇다, 이러면 수경재배 하시는 분이라면 배지의 피에이치를 재보시면 알 수 있어요. 배지의 피에이치를 재보시고 만약에 배지의 피에이치가 지금 어, 낮다, 정상보다, 급액보다 낮다 이렇게 보여지면 칼슘 결핍이라고 판단하는 게 맞아요. 피에이치가 낮을 때 칼슘 흡수가 떨어지니까. 근데 배지의 피에이치가 만약에 높다 그러면 배지의 피에이치가 높을 때 붕소 결핍이 나오거든요. 붕소 결핍이라고 판단하는 거예요. 토양의 피에이치를 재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수경 재배하시는 분들은 극명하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칼슘 결핍인지 붕소 결핍인지 뭔가 구별이 잘 안 된다. 어린 잎, 신엽에서 끝, 끝이 타는 건 맞는데 칼슘인지 붕소인지 결합, 판단이 잘 안 된다. 그러면 배지의 피에이치 또는 배액의 피에이치를 재보시면 알 수 있어요. 이 증상 두 개는 여러분들이 현장에서 일단 시각적으로 구별할 수 있다. 붕소를 너무 많이 주면 망가진다는 거예요. 시간이 다 돼서 혹시나 철이나 이런 것들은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제가 칼슘, 네, 붕소, 지금 말씀드리려고 했던 철, 이 세 개가 비슷한데 이 세 개가 중요하다고 자꾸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린 잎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린 잎에서 나오면 달려가는 속도가 늦춰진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 아까 제가 앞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정식기를 선택할 때 첫 출하 시기와 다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첫 출하 시기에 내가 원래 계획했던 대로 출하를 하려면 이 생장점에서 나타나는 결핍 증상을 어떻게든지 막아내야 돼요. 막아내고 조치를 바로 하셔서 바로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여러분의 소득 감소를 최소화시킬 수 있어요. 하엽에서 나타나는 결핍증은 그냥 대응하시면 돼요. 어? 질소 결핍이 왔네? 가리 결핍이 왔네? 그럼 뭘 좀 더 줄까? 그럼 더 줄게 하고 가시면 돼요. 속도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심하지 않으면 마그네슘까지는. 다만 지금 보여드린 칼슘, 붕소, 그 다음에 철, 자료의 사진들 잘 나와 있으니까 보시면 되고요. 철까지 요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가고 있는 속도를 붙잡는 애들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내가 얼마큼 빠르게 회복시켰냐에 따라서 출하 일자가 결정이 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출하 일자는 돈과 바꾸는 거예요. 이틀 밀리면 이틀 밀린 만큼 줄어드는 거고요. 일주일 밀리면 일주일 밀린 것만큼 줄어들어요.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듭니다. 특히 딸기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더 잘 아실 거예요. 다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토마토나 상추 하시는 분들은 조금 달라요. 조금 다르지만 분산되어 있으니까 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계획했던 수확 일자에 맞추려면 결핍증이 나타났을 때 어린 잎에서 나타나는 결핍증은 정말로 적극적으로 임하셔야 돼요. 그냥 철결핍이 왔네? 칼슘결핍 왔네? 붕소결핍 왔네? 이 정도에서 끝나면 안 돼요. 제가, 제가 심지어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내가 오늘 뭔가 왔다라고 봤다. 그러면 그날은 집에 못 간다라고 보셔야 된다고 표현하거든요.
그날 뭔가를 하고 가셔야 돼요. 내일 하지 하면 수확 날짜는 삼 일 이상 밀려요. 그 날짜에서. 그, 그, 그날 뭔가를 했을 때의 결과치에서 이미 밀렸다고 봐야 되고, 거기에서 더 뒤로 밀려가요. 여러분들이 하루를 지체하면 저 뒤에서는 삼, 사일씩 더 늘어난다, 날짜가. 그래서 생장점에서 나타나는 결핍증, 칼슘, 붕소, 철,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염두에 두시고 이 문제가 생겼다라고 판단이 되면 반드시 조치하셔야 돼요. 칼슘은 여러분들이 칼슘대로 조치하시면 되는데, 철하고 붕소는 아, 철결핍이다, 철 주고, 붕소결핍이다, 붕소 주고, 노. 그렇잖아요. 붕소결핍이나 철결핍이 들어오면 이건 그냥 미량요소 결핍이 시작됐다라고 판단하셔야 되고, 미량요소 복합제 같은 것들 시장에 많이 팔아요. 싸요. 비싸지도 않아요. 우리 회사 거, 누구 회사 거 아무 관계없이 다 비슷해요, 수준. 적당한 거 사셔서 그 집에 적당한 것들을 조금 비치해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날 바로 조치하시고, 수경재배 하시는 분들은 정말 조치할 확률이 많아요. 자재가 있기 때문에. 양액 자재가 있기 때문에, 수경재배 자재가. 토경하시는 분들은 사실 제재가 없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준비해 주시는 것도 좋아요. 보이면 그냥 바로 조치 들어가셔야 돼요. 사진에서 보이는 것까지 기대하시면 안 돼요. 이 사진에 보이는 증상은 극단적으로 몰아붙여서 사진을 찍은 거예요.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그러니까 저런 기미가 보이면 조치 들어가셔야 돼요. 긴 시간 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막 서두 뒤에 막 정리하느라고 조금 말씀 빨리 드려서 죄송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더 좋은 내용으로 뵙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